안녕하세요. 조형식티비 오디오 칼럼입니다. 이번 칼럼 제목은 새로운 생각, 새로운 혁신, 새로운 전략, 개인화 전략 이렇게 해봤습니다. 새로운 해에는 어떤 상황이 전개될 것인가? 지난 몇 년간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에 대해서 미래 낙관론이 점점 지나가고 있습니다. 대부분 자칭 전문가들이 과거의 지식과 경험과 경력으로 새롭게 부상한 4차 산업의 디지털 기술을 적용해야만 된다고 기술 낙관론을 전파했지만 이제는 현실에 직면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새로운 해의 세계는 어떤 현실이 직면할 것인가, 새로운 예측과 대응이 필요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또다시 새로운 새해가 비슷한 게 전개될까? 이대로 기다려야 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혁신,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보너스 보겔 아마존 최고 기술 책임자가 re:Invent 2019년 기조연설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아직 안 왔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제조 현장에서 사용되는 장비 평균 사용 연도가 22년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 4차 산업혁명을 중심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하기에는 너무 장비가 낙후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진짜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다 갈아야 되고 옛날 장비들 이런 것들을 해서 비즈니스는 좋지만 대부분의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제조 현장에서는 4차 산업혁명을 받아들일 자세가 안 됐나요? 다 갈아야 되나요? 또 요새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얘기하는데 많은 회사들이 당신 회사들을 digital transformation 해서 새롭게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죠. 맞는 말일 수도 있고 또 지나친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비를 가는 거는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돈이 없으면 장비를 갈 수 없는 거고 또 쉬운 일은 내가 변하면 되는 거니까. 그 인공지능 분야에서 일부 비판자들이 지적을 이용하면 딥러닝은 진짜 지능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고 물었는데 이에 대해서 페이스북 AI 개발 리더인 페센트 부사장은 현재 딥러닝과 AI는 인간의 기능과 매우 멀리 떨어져 있고 많은 한계를 갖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딥러닝은 빠르게 진화하고 할 수 있을 것들은 지금 많이 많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할 일은 많아요.
그렇지만 인간의 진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인간과 거의 유사한 인공지능을 가진다기는 아주 먼 얘기일 수 있다라는 거죠. 요즘에도 이제 기술 트렌드를 이렇게 보면은 뭐 한 몇 년 사이에 코로나 팬데믹이 와도 이런 새로운 트렌드는 계속 발전되고 있어요. 인간이 원하는 인간들이 기술 트렌드는 어떤 고난이 와도 멈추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뇌는 미래지향적이기 때문에 현재에 안주하는 것도 있지만 저는 두 종류의 사람으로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하나는 좀 얼리 어댑터나 미래지향적으로 뭐 변화를 원하는 사람과 아니면은 현재에 있는 거를 유지하고 그걸 잘 이용해서 하는 사람들, 두 사람이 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미래만 생각하고 막 모험적인 사람들은 되려 많으면 이 세상이 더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것들은 최근에 뭐 갑자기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뭐 컴퓨터 비전, 뭐 개인화, 예측, 뭐 신약, 그다음에 몇 년째 있는 뭐 자동 주행차, 뭐 5G, 뭐 6G도 있고, 가트너사의 뭐 디지털 트렌드도 약간 좀 몇 년 동안만 이렇게 봐왔으면 특이한 건 없어요. 별로. 몇 년 전에는 이러한 예측하면 전문가 소리 들었지만 이제는 뭐 일반인들도 뭐 이 정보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거를 안다고 그래서 전문가, 미래 예측 전문가로 얘기할 수도 없고, 또 책도 많이 나왔어요. 뭐 몇 년 전서부터 계속 이제 나오는 매년 초에 옛날 세대들은 뭐 저희 아버님은 매 신년에 매번 그 책을 샀어요. 절기를 하고 있는 관상대에서 나오는 그 책 있지 않습니까? 그 책을 샀는데 또 2년 전에는 사람들이 신년에는 뭐 그 해의 운수를 많이 봤어요. 근데 요즘에는 <laughs> 젊은 사람들은 그거보다는 한국의 소비 트렌드 뭐 이런 거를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10대 키워드가 뭐 요즘에 보면 페르소나, 뭐 last fit, economic, fair player, 뭐 stream life, 초개인화 기술. 저는 이 초개인화 기술이 점점 심할 거예요. 사람은 초개인화를 원하는 것 같아요. 그게 안 받쳐줘서 그렇지. 우리나라 말로 편리 미음, 편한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리고 업글 인간. 우리 계속 업그레이드 하지 않으면 살 수 없으니까 엄청나게 업그레이드를 하죠. 이거 미래 예측이라기보다는 현재 트렌드의 연장이죠. 뭐 그렇지만 이제 나름대로 요즘에는 이제 교육 같은 것도 보면 제가 몇 년 전에 봤던 건데 학비, 교사, 졸업장 세 가지가 없는 혁신적인 학교인 에콜 42 공동 창립자인 니콜라 사디락은 이제는 지식을 배우는 건 무용지물이다. 함께 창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지식 전수라고 하는 학교의 전통적인 역할은 한계에 부딪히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어떤 뉴스에 보니까 인구도 줄고 우리나라는 그래서 뭐 대학교에 뭐 이상한 과들 많지 않습니까? 거기 다 다녀도 사람들이 취직하는데 직접적인 거가 없으니까 점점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지식은 얼마든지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기존의 지식을 배우는 건 때로는 위험하기도 합니다. 디지털 분야에서 10년 후에 필요한 지식이 무엇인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건 단지 한 가지 사실, 오늘과 미래의 지식은 다르다는 것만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옛날에 전문가들이 예측을 했는데 오늘과 미래에 다른 거는 다르다는 거 이외에는 예측할 수가 없을 정도로 된 거죠. 그래서 나름대로 예측을 해야 되니까. 알리바바 그룹의 창시자인 마원은 미래의 전문가는 없다. 과거의 전문가만 있을 뿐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자칭 전문가들은 다 과거에 있는 걸 가지고 전문가가 됐기 때문에 과거에 있는 거와 현재의 연결고리, 그리고 아주 가까운 미래, 가까운 미래는 현재니까, 최근은 다 현재니까 과거의 전문가만 있을 뿐이다라고 말했는데 참 말 멋있게 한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저는 개인 전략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개인 전략이 뭘까? 과거의 전문 지식이나 경험에 안주하지 않고 디지털, Innovation, 미래 예측 이런 거를 통합해 가지고 앞으로의 지식은 디지털일 것 같아요. 당분간은. 과거가 아닌 innovation은 새로운 걸 innovation이라는 건 새로운 거거든요. 그 다음에 예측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 개가 제가 이 방송을 할 때 키워드입니다. 이게. 이 모든 제가 하는 그 방송에 이 세 가지가 키워드인데 좀 통합해서 어떻게 내 쪽 방향으로 써야지 그게 진짜 지식이지, 뭐 그냥 그 디지털 자체만 연구한다든가 Innovation 자체만 한다든가 미래 예측만 한다 그러면 사실은 적용할 수 있는 지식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냥 학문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통합적 결합 지식을 수집해서 새로운 생각, 새로운 혁신, 새로운 전략을 좀 만들려고 해봤습니다. 요새 마윈이 좀 안 됐지만 말은 정말 뭐 세상을 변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중국에 안 태어나고 한국이나 좀 다른 미국 같은 데 태어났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10가지를 한번 제가 적어봤는데 그냥 제 생각입니다. 이건 그냥 나 나름대로 그냥 적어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 개인의 삶과 사업에 Innovation 기법을 좀 적용하고 인공지능 응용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한번 재고해 보는 거죠. 두 번째, 나의 지식과 정보 인프라를 쇄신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나이 많은 사람일수록 알고 있는 지식은 뭐 심하게 이야기하면 쓰레기 같은 지식들이 많은 거죠. 왜냐하면 그 지식이 무슨 뭘 다 변해가지고 옛날 소프트웨어나 옛날 전화 같은 거가 지금 쓸 수 없잖아요. 골동품으로나 쓰이지. 그래서 그냥 골동품 같은 지식은 필요할지 모르지만 뭐 골동품도 아니고 최신화도 안 된 지식은 위험한 거죠. 여러분들도 많이 뭐 연식이 오래된 분들은 느낄 거예요. 뭐 빠르게 배우고 오래되고 잘못된 정보를 적극적으로 찾아내서 폐기해야 됩니다. 40대 이후에 고등학교에서 배우거나 중학교 뭐 초등학교에서 배운 지식은 쓰레기들이 많아요. 쓰레기라는 거는 쓸모가 없는 것들이죠. 빨리 버려야 됩니다. 그게 자리를 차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게 그냥 잘못된 결정을 하는 거가 문제인 거죠. 세 번째, 모두 아이디어의 효율성을 넘어서 혁신성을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개인 아이디어를 관리한다. 이제 아이디어를 한번 계속 생각해보고 뭐 좀 저는 좀 약간 좀 이번에는 지적 재산, 특허 뭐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공부를 해서. 네 번째는 비즈니스 마인드를 확장하고 지식과 비즈니스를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좀 자동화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제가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 것도 자동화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려워요. 시간이라는 거가 걸리는 거거든요. 모든 콘텐츠를 만든다든가 이런 거는 자동화한다라는 거가 digital transformation의 기본이에요. 처음에 자동화하려면은 기계를 자동화하는 시대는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디지털 데이터를 만들어야지 자동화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digital transformation의 시작은 자료의 digitalization이에요. 내가 자동으로 찾아보고 뭐 자동으로 합해지고 그걸 아날로그로 한다 그러면 뭐 엄청난 시간을 많이 걸리는 거죠. 다섯 번째는 엔지니어링 분야의 디지털 트윈 기반 혁신을 한번 완성해 볼까 그럽니다. 자료들이 만들기가 쉽지 않고 뭐 많은 사람들이 그냥 기초에 많이 얘기해가지고 좀 깊이 있는 걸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디지털과 아날로그 환경을 상호 연결해야 됩니다. SNS에서 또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을 다시 연결해 보는 거죠. 그 전에 우리가 아날로그 쪽도 엄청나게 오래 살았기 때문에 그걸 버릴 수가 없는 거죠. 그 디지털이랑 연결을 하지 않으면은 물과 기름처럼 따로따로 한다라는 건 효율성이 없는 거죠. 전화번호 따로 하고 수첩에서 있는 거랑 스마트폰에 있는 그 데이터베이스랑 또 PC에 있는 거 뭐 이거 따로따로 가져간다는 거는 그리고 거기에 잘못된 정보가 있다라는 거는 또 문제가 되는 거죠. 일곱 번째, 비즈니스에서 agile과 린을 적용해서 빠르고 그 다음에 아주 가볍고, 이게 이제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전략이죠. 무겁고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결정하기 어렵고 이런 것들은 새로운 전략의 그 장애가 되는 거죠. 혁신 경험을 구상해 본다. 속도, 생산성, 가치, 간결함이 힘인 거죠. 여덟 번째는 새로운 분야의 책을 다양하게 읽고 새로운 곳에 많이 돌아다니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무모한 생각을 많이 한다. 근데 요새 뭐 코로나 그 팬데믹 때문에 새로운 것을 많이 돌아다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나 뭐 이런 구글에서 옛날에 다녔던 거 새로운데 이런 걸 많이 찾아봐요. 그래서 디지털로 가보는 거. 요새는 자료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많거든요. 내가 뭐 구글에 이런 맵이나 이런 걸 들어가서 막 돌아다녀보고 내가 전에 한번 가본 데도 이렇게 가보면 막 변한 것도 있고 안 변한 것도 있고, 그다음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데 뭐 내 분야에 있는 사람들 막 계속 만나니까 뭐 옛날 얘기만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데 비대면을 만나는 거예요. 이런 화상회의도 많이 하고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전에는 프랑스 가서 막 만나고 독일 가서 만나야 됐는데 이제는 뭐 더 쉽게 만나게 됐어요. 그리고 또 사람이 발전하는 게 무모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무모한 생각을 좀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홉 번째는 다양한 유형의 innovation을 할 수 있는 창조적인 생각을 해보는 거죠. Innovation을 많이 공부해가지고 innovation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뭐 비즈니스 모델, 프로세스, 제품. Innovation을 내가 다양하게 하려면 그 유형을 많이. 열 번째는 decoupling을 적용해서 새로운 기회를 발굴해 보는 거죠. 그 전에는 이제 end to end 뭐 value chain 이렇게 해가지고 했었는데 이제 decoupling을 해서 custom value chain을 잘라보는 거죠. 이렇게 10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오랫동안 생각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딱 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밖에도 뭐 많은데 이거를 뭐 지속적으로 조금 뭐 버전을 좀 올려야 되겠어요. 제가 써보고도 보니까 그냥 막 생각나가지고 쫙 한 번에 써버렸거든요. 이게 계속 생각하면은 잡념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읽은 책들을 보면 그동안 파괴적 혁신에 대한 의문점이 조금 풀렸습니다. 한국 번역판은 decoupling이라는 제목인데 오늘날 최고의 경쟁력은 디지털 신기술이 아니라는 거죠. 고객의 가치 사슬을 고리를 부수는 스타트업이 기존의 강자를 위협한다는 내용입니다. 대단한 기술이 없어 보이는 우버, 에어비앤비 등이 수십조의 공룡 기업이 된 것은 이 같은 decoupling의 힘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이제 읽어봤는데 뭐 이제 뭐 아주 숙독을 안 해봤는데 몇 번 중요한 걸 읽어봤어요. 근데 이제 customer value chain, customer value chain을 여는 거죠. Unlocking. 우리는 잠그다와 열다가 있는데 <laughs> 영어에서는 잠그는 건 locking이지 않습니까? 여는 거는 unlocking이에요. 그래서 뭐 열쇠를 열다를 뭐 오픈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더라고요. Unlocking이라고 쓰더라고요. 그 unlocking 이 책에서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요즘에는 이제는 그 customer value chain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너무 물건도 많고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고객이 뭘 이렇게 선택하는 거가 그 기업의 사활이 달려 있는 거죠. 선택을 안 하면 물건이 안 팔리니까. Evaluation, 선택, 구입, 사용한 이건데 이거를 저는 한번 이걸 더 세분하게 value chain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evaluation 할 때 사람들이 옛날에는 책을 보든지 뭘 하든지 evaluation을 하고 선택을 했는데 다양한 그 여기에 있는 커다란 value chain을 자르는 거죠. 그래서 그 틈새를 들어가야지만 기존에 이 value chain들을 기존의 거대 기업들이 다 갖고 있어요. 그걸 잘라서 들어가지 않으면 새로운 비즈니스를 기회를 얻을 수가 없는 거죠. 테이세이라 전 하버드대 교수는 이 책에서 이제 페북, 구글, 아마존, 넷플릭스 등 소비자의 행동을 빨리 대응해서 성공했다고. 그리고 스타트업의 대부분은 기존 기업과 비슷한 기술로 승자가 되며 신기술로 승자가 되는 사례가 드물다라는 거죠. 이거는 Disrupt Innovation에도 나왔습니다. 대부분은 신기술이 아닌 거죠. 신기술은 드물고 뭐 매번 신기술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이 사람은 뭐 비슷비슷한 기술인데 decoupling을 잘해서 디지털 시대에 승자가 된다는 거죠. 기술적 innovation만이 해답이 아니고 시장을 혼란하게 빠뜨리는 것은 고객이고 innovation은 고객이 정한다라는 걸 주장합니다. 이거 굉장히 insight한 말이에요. 시장을 혼란하게 빠뜨리는 건 고객이고 innovation은 고객이 정한다. Innovation은 고객이 정하는 거죠. 이거는 innovation이라고 얘기하면 innovation이고 고객이 아, 고객 이거 innovation 아니야. 그럼 <laughs> innovation이 아닌 겁니다. 올해 제 키워드 중에 하나가 personalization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는 거예요. 개인화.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은 초개인화. 개인을 넘어가지고 그래서 뭐 교육도 1대1이 제일 좋지 않습니까? 사실.
1대1보다 좋은 게 없어요. 1대1이나 옛날 지금 뭐 엄청난 부자들은 1대1로 뭐 엄청난 교육을, 개인 교육을 받겠죠. Personalization. 너무 비싼 거죠. 그걸 인공지능이나 어떤 디지털 혁신적인 기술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각자 혼자서 내가 그 personalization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오면은 굉장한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신년에는 새로운 환경, 새로운 혁신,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 과거의 어떤 시절보다 개인의 역량이 중요해졌습니다. 이제는 학교 교육이나 졸업장, 과거의 조직, 그리고 과거의 경력과 지식이 현재의 개인을 지켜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능력이나 전략에 따라 어느 때보다 개인에게 기회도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고객이 원하는 것을 얻도록 도와준다면 기업은 비즈니스에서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Just One More Thing에서는 당신이 다른 이에게 원하는 걸 얻도록 도와준다면 당신은 인생에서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 지그 지글러의 얘기를 한번 얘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한 10가지를 이제 생각했는데, 뭐 이게 뭐 제 그냥 개인적인 전략이죠. 개인 전략이죠. 근데 여러분들도 한번 좀 새롭게 새로운 생각 뭘 해보는 것도 해볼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 내가 야, 이게 언제 우리나라의 대부분 사람들이 자영업자가 이런 거죠. 아, 이거 나 죽겠다. 언제 끝나지? 국가가 나를 안 도와주지? 이런 거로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개인의 생존, 개인 전략으로 해서 개인이 생존하고 그냥 새로운 생각을 해야 돼요. 새롭게 뭘 해야 돼요. 기다리면 그냥 기다리다 죽는 거죠. 기다리다가 뭐 지금 뭐 폐업하고 이러는 사람들 많은데 뭐 누가 해주겠습니까 이게. 뭐 국가에서 뭐 돈 얼마 준다라는 거 그거는 그냥 어른발에 뭐 오줌 누는다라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오늘의 조형식티비 오디오 칼럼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